안녕하세요. 순식간에 끓여내는 아주 쉬운 계란국에 한 가지 재료만 더 넣어보세요. 아이부터 어른까지 모두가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국을 빠르게 만들 수 있습니다. 파를 둥글게 썰어주세요. 표고버섯은 갓과 대를 분리합니다. 갓을 얇게 썰어주세요. 대는 끝에 딱딱한 부분이 있으니 잘라내고 얇게 썰어줍니다. 크래미를 찢어주세요. 맛살이 있다면 넣어도 되지만 크래미를 넣으면 훨씬 맛있어요. 냄비에 손질한 국물용 멸치 열 마리 넣고 센 불로 일 분 볶습니다. 물 일 리터, 다시마 손바닥 크기 한 조각 넣고 뚜껑 닫아 끓이세요. 끓으면 중약불로 낮추고 그때부터 팔 분 끓입니다. 계란을 풀어서 준비합니다. 팔 분 후 육수 재료 건져내세요. 센 불로 켜고 참치액 두 큰술, 표고버섯, 크래미 넣습니다. 참치액이 없다면 멸치액젓 한 큰술로 대체 가능합니다. 뚜껑 닫지 말고 센 불로 끓여주세요. 팔팔 끓으면 거품을 걷어내세요. 계란을 골고루 붓습니다. 절대 젓지 말고 바로 파 넣어주세요. 계란이 익으면 수저로 한입 크기가 되게 나눕니다. 계란이 익기 전에 저으면 계란이 풀어지면서 지저분해져요. 맛보고 입에 맞게 소금으로 간을 맞춥니다. 저는 삼분의 일 큰술 넣었어요. 거품을 걷으면서 끓이다가 부르르 끓어올라 넘치려고 하면 바로 불 끕니다. 후추 한 꼬집 넣으면 오늘 요리 끝! 따뜻하고 부드럽게 먹는 크래미 계란국 레시피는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